오케이.
등골.
아이 그니까. 그냥 등골이 오싹해라고 하면 돼. 등골이 오싹해 스킬이에요? 좀 이상한데.
아니, 아니 그건데.
아 곡물 다 안 했습니까?
어 공물 여기서는 의무가 아닙니다. 왜냐하면 여기 거는 소진이 되잖아요.
맞아요?
<laughs> 금괴님.
예. <laughs> 군계님 거기
<laughs> 금괴님 버럭.
아.
거는 상위 티어의 스킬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. 그 사용자 지정 게임은. 써도 우리 게 아니고 그 사용자 지정 게임 걸 쓰는 거란 말이에요. 근데 여기서 거는 우리 거를 쓰는 거기 때문에 굳이 안 써도 돼요.
얼굴 빨개 했으니까 알겠습
공, 곡물 <laughs> 곡물이 너무해.
<laughs> 버럭했는데. <laughs> 너무해.
공물이 너무해.
열심히 했네. 아이.
저는 쓰는 편입니다, 그래도.
예, 아껴서 똥 되느니 써서 똥
맞아요.
아.
되는 게 낫죠.
맞아, 맞아.
근데 그 케이크 같은 거나 블러드 포인트 많이 받는 거 있잖아요. 그거는 좀 아껴 주시면 좋고 그리고 군계님 앉아서 다니세요. 그렇게 서서 다니면은 멀리서 잘 보여.
까마귀 집에 가.
군계님, 군계님 숨소리 들립니다. 조심해주세요. 어?
왜?
벌써?
왜, 뭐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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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뭔데, 뭔데, 뭔데?
와, 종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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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종구.
<laughs> 종구만 보면은 에릭이 내 뒤에서 갑자기 등장했던 어우, 어우, 신발.
떠올라.
오씨, 오씨,
<laughs>
천상여자.
오, 종구 지나갑니다.
<laughs>
종구 지나갑니다.
저희 쪽 안 봐요.
어, 나한테 온다.
어 잠깐만. 타임, 타임.
심장 소리.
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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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
뭐야.
아, 여기 온다. 난 몰라. 내가 뛸게요.
언니만 쫓아가.
어.
난 이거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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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난 몰라.
망했다능.
망했다능, 망했다능, 완전 망했다능.
저한테 와요.
저한테 오는데요?
아 그래요? 어 없었다. 아니 난 나한테 오는데?
나한테 있는데? 나
그래요?
뭐야, 다
맞았는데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 자꾸 허위 사실 유포하지 마세요, 군계님.
오오 나한테 왔는데 뭐. <laughs>
맞는데, 맞는데? 예, 레알인데? 참 트룬데?
나한테 왔는데 군계님이 또 서서 다니다가 어그로 끌렸나 보다.
어디야, 어디?
그러면 누군가 한 명은 살고. 엄마.
뭐야, 내 옆에 <laughs> 내 옆에 사람 지나가. 나 발전기 수리 중인데.
나 여기서 수리 안 할래. 나 저기 가서 수리할래. 언니, 언니 이리 와봐.
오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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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나 저 상자 쇼핑하러 가는 중이었었어.
응, 치료하고 가, 치료하고 가.
<laughs>
소리 들어, 소리.
아플수록 쇼핑이지.
됐어, 됐어, 됐어. 가, 가, 가.
Thank you.
Thank you.
까마귀 꺼지고.
Thank you, thank you.
아마 군계님이 열심히 어그로 끌어주실 거야.
잘 도망가시더라고 아까 살인자 할 때 보니까.
어어어어, 뭐야, 뭐야, 뭐야.
아, 다 봤네.
잡혔나? 잡혔어요?
아니야.
안 잡힌 것 같은데? 자기 치유했어.
오, 뭐야. <laughs> 내 앞에 있네.
얘 막 만만한가 봐 얘가. 할만한 애인가 봐.
컹컹.
자, 발전기 수리 완료돼갑니다. 곧 돼가요.
네. 전 인제 시작했고요.
저도 수리하러 갑니다.
오케이, 완료.
아, 잡히겠다.
오야, 살인마 멍청이.
어? 심장소리 사라졌어요.
그 종 쳤을 수도 있어. 그래도 발소리는 들리니까 발소리랑 약간 가래 끓는 소리 나면 근처에 있는 거니까 조심해요.
오케이, 확인. 오케이.
화이팅, 화이팅.
화이팅 화이팅. 지금 발전기 누가 열심히 돌리고 있네. 소리가 멀리서도 들리네.
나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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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아, 루이징.
나도 돌리고 있어.
일꾼, 일꾼.
어, 누가 나랑 붙었나 본데? 어, 여기 뭐 온다. 여기 온다. 종구 왔다.
이게 수리 열심히 할게요. 수리 완료. 오케이.
어, 뭐야, 여기 가까운 데였네?
내 거에 왔다가 지금 갔어요. 내 거에 왔다가 발전기 부수고 수리 완료돼서 글로 간 것 같아.
내 주위, 내 주위, 내 주위, 내 주위. 없어졌어요?
가.
아, 내 쪽 보는데?
오씨, 큰일 났다.
어디지? 어디 계시는 거지?
어디지?
나한테 있어요.
오케이.
저 세상 갈 듯.
어, 뭐야. 여기 주위인데? 어이, 뭐야.
어.
어디서 당하고 있는지가 안 보여.
도망은 왔는데
어, 멀리 있어요, 끼롱님.
어, 저기 누군가가
나 놓쳤나 봐.
예, 놓쳤어요, 놓쳤어요.
외로이 치료하고 있는.
응. 근데 왼쪽으로 간 것 같거든요?
응?
끼롱님 도망간 방향에서 오른쪽?
어어, 맞아, 맞아.
아, 걸렸다.
어, 뭐야, 여기 또.
아이 쌍.
어디 좀 만져줄래?
아,
고마워. 만짐, 만짐. 어, 여기
저기다.
근처에서 종을 쳤거든?
어어어, 왼쪽으로 갔어.
치료한다. 치료한다.
그쪽으로 갔어요. 조심해요. 발전기 아까 수리 다 거의 다 된 쪽으로.
오케이.
여기 있다. 저한테 있어요. 저가 어그로 끌어서 좀 멀리 보낼게요.
네.
발전기 수리 마저 하세요.
네네네네. 저 치료 완료하고 갈게요.
아이고, 망했다잉.
와, 데이비드 킹 멋있다. 걸어다닌 거.
근데 저 쫓아서 반대편까지 왔거든요?
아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괜찮아. 자일할게, 자일할게. 자일 완료 다 됐어요. 오케이, 끝.
아, 여기 상자가 없다. 누가 상자 부시고 죽었네?
아까 하던 수리 마저 하겠습니다.
살인마 기절했어요.
오케이. 수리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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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리.
어, 어디 있지?
데이비드 킹. 나 간대로 오면 돼요. 나 아까 온대.
내가 어디로 왔었지? <laughs>
<laughs> 지금 갔던 방향으로 다시 돌아오면 돼요. 거기에 제가 있어요. 아, 쉣! 터뜨렸다!
어, 찾았어, 찾았어.
근데 그 터뜨려가지고.
갔어? 날 남기고?
나한테서 도망갔어. 나 도망쳤거든?
그럼 골로 올 거예요. 터뜨린 대로. 100% 옵니다.
내가 여기서 수리하고 있을 테니까.
판잣집 쪽으로 갔는데?
나이스.
아 깜짝이야. 아아어 깜짝이야.
나이스, 나이스.
어.
다이소 다이소.
저 수리 끝.
오, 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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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아 나 잠깐만요.
야, 잘하는 애는 아니네.
내 쪽 오는데?
오!
한번
제 앞에, 제 앞에, 제 앞에. 나 봤어요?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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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나 봤어요.
오, 빗나갔다. 나이스.
제가 그쪽으로 간 것 같으니까 반대쪽 거 이거 뭐 수리할 거 있으면 한번 하고 있을게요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괜찮아. 그거 누워도 돼요. 내가 따라가니까 지금. 아, 수리할게 딱 그냥.
아 나 저
아, 내가 구할까?
아, 종구가 저기 있네.
저 잡힐 것 같아요.
잡힐 것 같아요?
여기 판잣집 쪽에 있어, 판잣집 쪽에.
예. 저 자 아니 얘 또 못 오네?
내가 구할게, 내가 구할게. 예.
왜 못 와?
잘하는 애는 아니더라고. 못 찾아.
그냥 수리할 걸 그랬네, 괜히. 시간 낭비했네. 수리 다시 하러 갑니다.
아 가까워진다. 어떡해. 어 살려줘요. 어.
나야!
그게 나야. 두비두바
두비두바.
바로 나야.
두비두바. 오, 하나 남았네? 내가 지금 하나 하고 있거든요? 근데
저도 하고 있어요.
저 멀어졌어요?
아, 저는 30%.
저 10%.
뭐야, 우리 한 명 맞아가서 일로 오네? 아이고, 나 어떡하지?
어어. 죄송.
아니, 저도 하고 있으니까 같이 이제 숨어가면서 와리가리 하면서 하면 될 것 같아요.
예.
근데 거기 왔을 때 심장 소리 안 들렸어요.
아, 그래요?
네.
그럼 수리.
나 그냥 숨어 있을게요.
저 50%.
근데 동기님 어디서 상처를 입고
저도 50%. 치료하시고, 치료해드릴까요?
없어요. 저 더 이상. 이거 아니 어 뭐야.
온다.
치료부터 먼저 하시고, 예. 치료되고 있죠, 지금?
아니요. 치료할 수가 없어요 저.
아, 그래요?
가서 네.
내가 치료할게. 먼저 치료부터 할게, 그럼. 일로 와, 일로, 일로, 일로.
저 80%.
아, 종교다, 종교다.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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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한 명은 출구 가세요. 저 다 했어요.
아.
아이고, 아이고.
나 문 열 준비하고 있을게요.
아. 언니 하고 있어요. 나 80,
아 자존심 상하네.
90%.
아.
이거 바로 문 열어도 돼요?
네. 제가 이거 구하고 군계님 구하러 갈 거니까.
<laughs> 예.
언니 이제 다 돼요? 다 됐어요?
내가 내 쪽에 출구가 가까워서 하나 나 이쪽도 마저 열게. 언니도 거기 열어요. 두 개 같이 열고 구하면 될 듯. 근처에 허니베이비 있는 거 내가 봤어.
나 구하려고 대기 중. 나 구하려고.
근데 얘 지킬 것 같아요 얘는.
근처라서.
아, 겁나 지키네.
지켜도 우리가 4명이 있어서 우르르 가서 한 번에 구하면 돼. 군계님 좀만 버텨.
열었어, 열었어.
응응. 나도 이쪽 출구는 둘 다 열 거고 우선 저쪽으로 몰리고 지금 구해줄 것 같다.
어떡해?
허니베이비가.
아니, 지금 구할게, 지금 구할게. 아, 안돼. 총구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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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있어요, 있어요, 있어요. 제 앞에 있어요.
아, 이 미친놈.
언니 근처로 가서 저 사람 어그로 끌 때 지금 빼줘야 돼.
빨리 구해, 빨리 구해, 빨리 구해. 아, 쉣!
출구는 두 개 다 열려 있어.
왜 한 방에 죽었지? 홀리 쉣.
아, 이거 토템 불 들어왔다. 이거 피할 수 없는 죽음.
아니, 아니, 아니. 오지마, 오지마. 으아!
이거 다지렁인데 이러면 어떡하지?
아, 어떡하지? 도망가, 도망가. 빨리 도망가.
개울가에
아니야,
올챙이 한
올챙이 한
아니야.
마리.
마리
이거 불토만 없애면 할만해.
꼬물꼬물 헤엄치다. 나는 기어서 가겠다 고향으로. <laughs>
<laughs>
이거 이렇게 세 명이 되면 어떡하지?
다리가 쏙
치료부터 좀 해볼래요?
치료 다 해가요, 다 해가요.
에릭님? 다이가요?
앞다리가 쏙.
80%.
군계님도 다 했어요? 치료? 다 했어요?
나 다 했어, 다 했어, 다 했어, 다 했어, 다 했어, 다 했어, 다 했어. 아, 근데 온다, 야, 씨.
난 이대로 탈출할 거야.
아, 이거 어떡하냐. 살아도. 아이씨! <laughs>
안 돼.
아, 그냥 먼저 가야 될 것 같은 느낌?
짝발딱 개구리 됐네.
꼬물,
입구가
안 돼.
꼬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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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물. 올챙이가 앞다리가 쏙, 뒷다리가 쏙, 팔딱 팔딱.
입구가 어디 어디더라.
아, 이거 어떡해.
아! 망했다.
나는 간다.
아, 안돼. 안돼. 아, 이거 아깝다.
나는
아, 이거 씨, 마지막 이거 피할 수 없는 죽음 있다고 생각도 못했어.
어? 개구멍 있다. 개구멍 있다. 내 앞에 개구멍 있다.
개구멍 있어?
어.
나
어, 그럼 내가 피 빨리 빼줄게.
나는 탈출해서 나갈게요. 나 나가도 돼요?
예, 나가, 나가, 나가.
응.
나가, 빨리, 빨리 나가, 빨리 나가, 빨리 나가.
빨리 나가, 빨리 나가.
나 죽을게, 나 죽을게. 내가 죽을게, 빨리.
아니, 아니, 아니야. 다 왔어.
아 이렇게도 나갈 수가 있어요?
다 왔어. <laughs> 기어서 나왔어.
응, 이렇게. 나 죽었어, 나 죽었어.
<laughs> 나 나가는 모습 되게 웃겨.
이제 개구 열릴 거야.
<laughs>
아 저렇게도 나갈 수가 있구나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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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갈 수 있어.
어 개구멍.
<gasps> Nice!
나이스. 우와 대박.
Nice, nice.
나이스, 우리 팀.
Nice.
아 쟤 불쌍하다.
난 이거 챌린지 받아서 55,000 포인트 다 받았어.
<gasps>
와, 대박이다.
와우.
대박.
그래서 나는 미련 없이 죽어도 돼. 난 다 했어, 할 거. 하드 하대.
아, nice. Hard.
은호,
Easy.
이 <laughs>
나이스. 아니,
이지.
<laughs> Sad.
은호 나이스? 아, 은호구나.
은호한테 왜 그래요? 은호 얼마나 상처받았을 것 같아. 안 그래도 하드한 애를. 근데 와, 근데 저거의 한방퍽이라고 저게 뭐냐면 출구가 다 열렸을 때 저게 즉사라고 저렇게 뜨거든요. 저 때는 구하러 가면 안 돼. 왜냐면 다 죽어서. 저거 불.